우리가 지난 시간에 예수님께서 공생애 삼 년 초막절, 약 시월 십오일 정도 됐을 때죠. 그때 초막절에 유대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평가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요한복음 기록 순서에 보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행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한 여인을 끌고 와서 이 여인을 돌로 쳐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고대 사본들의, 사본들을 살펴보면 그 시간 순서가 여기에 붙었다 저기 붙었다 해서 실제로 언제 일어났는가에 대해서는 합의가 되어 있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 다음에 있었던 이야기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지난번에 있었던 일이 초막절, 시월 십오일에 있었던 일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초막절 때부터 시작해서 십이월 이십오일에 있는 수전절까지 약 삼 개월 정도를 예루살렘에 머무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렇게 백성들을 가르치고 계시는데 어느 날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질문을 합니다. 율법사라고 하는 것은 율법 전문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우리로 쉽게 얘기하면 서기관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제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여기 보면 시험하여 이르되 라고 되어 있죠. 이 말씀을 근거로 해보면 율법 교사가 와서 한 그 질문한 그 의도는 자신이 어떤 깨달음을 얻고자 해서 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대답을 들어보고 예수님의 대답이 율법에 맞지 않으면 꼬투리를 잡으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한 질문이, 선생님, 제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라고 한 질문을 하게 되죠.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너가 율법을 잘 알고 있지 않냐? 율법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 너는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라고 대답, 아, 질문을 다시 역으로 하십니다. 자, 그러니까 율법 교사가 준비나 한 듯이 율법의 최대 계명을 들어서 대답을 하게 됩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을 인용해서 마음과 목숨과 힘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있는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는 이 두 가지 명령을 대답을 하게 되죠. 지극히 맞는 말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내 대답이 옳다, 그러니 가서 그것들을 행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자, 오늘 우리가 좀 자세히 보려고 하는 부분은 이십구 절 이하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십구 절에 보시면 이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다시 질문을 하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이 둘 가운데 이웃이 누구냐? 라고 물은 이유는 하나님 사랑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누구인지에 대한 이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물어볼 필요가 없죠. 단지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문제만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웃은 좀 다릅니다. 이웃이라고 하는 것은 내 몸같이 사랑할 그 대상, 그 이웃은 사람마다 해석이 좀 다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사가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하는 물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십구 절 앞부분에, 앞부분에 있었던 말하는 것처럼 옳게 보이려고 질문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신은 이미 율법에 정한 대로 이웃에 대해서 사랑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고 싶어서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는 거죠. 이 율법사가 가지고 있는 이웃에 대한 개념은 두 가지 위에, 기초 위에 서 있습니다. 첫째는 인간의 힘이라고 하는 것은 무한하지 않고 유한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유한한 인간이 율법을 통해서 구원을 얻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율법을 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이 실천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만 율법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에 기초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웃을 어떻게 한정하느냐 하면 자기 능력 안에서 자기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 이웃으로 한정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만약 이웃이라고 하는 범위가 너무 넓으면 자기 한계를 넘어서게 되면 그 율법을 행할 수 없게 되니까 구원을 얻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웃이라고 하는 범위를 굉장히 좁게 제한을 해 놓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대인들은 거룩하지 않은 자들을 만지면 자기도 부정하게 됩니다. 특별히 시체를 만지면 자기도 부정하게 되죠. 그래서 그런 만지면 부정하게 되는 사람들을 이웃이라고 얘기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만약 자기 이웃이라면 당연히 자기들과 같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이웃이다라고 한정을 해 놓았습니다. 즉 이웃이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소수의 사람들, 그들이 유대인들의 이웃이다, 율법사의 이웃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자, 보시면 이웃의 범위를 누가 정하죠?
율법사가 정합니다. 내가 정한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웃의 정의를, 범위를 내가 정합니다. 이것이 유대인들이 이웃을 정하는 태도입니다. 자, 그런 사람들은 내가 사랑했다, 사랑할 만한 사람을 사랑했다 라고 얘기하고 자랑하려고 예수님께 묻고 있는 거죠. 자, 예수님께서는 이 율법사의 대답을 듣고 깨달음을 주시려고 사마리아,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들고 계십니다. 혼내는 것이 아니라 이 비유를 듣고 깨닫고 고치기를 원하셔서 이 비유를 주시고 있는 거죠. 우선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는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런 내용입니다. 당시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 예루살렘은 높은 곳에 있고 여리고는 좀 낮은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내려가야 되는 길입니다. 근데 그 길이 사람들이 많이 왕래를 했던 길이고 또 강도를 만나는 일도 종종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드는 것이 뭐 생소한 비유가 아니라 그 당시에 흔한 것을 비유로 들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어떤 사람이 그 길을 가다가 강도를 만나서 죽은 게 아닙니다. 거반 죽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그냥 지나갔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하나님의 정한 율법에 의해서 종교적인 직무를 수행하는 지도자들입니다. 제사장은 강도 만난 사람을 접촉하기를 꺼렸습니다. 왜냐하면 시체를 만지면 자기도 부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죽은 사람이 아닙니다. 시체가 아닌데 그냥 지나갔다라고 얘기하죠. 레위인도 그냥 지나갑니다. 죽은 사람이 아니라 거반 죽게 되어 있는 사람을 그냥 못 본 척하고 지나갔다라고 하는 거죠. 아마 이 제사장과 레위인들 이 두 사람이 아마 그 사람을 만지면 자기도 부정해질까 봐 그렇게 안 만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지나가고 마지막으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가게 되는데 그 강도 만난 사람을 그 사마리아 사람이 도와주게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비유를 이해하려면 사마리아인이 어떤 사람인가라고 하는 것을 역사적인 정황을 좀 이해해야 됩니다. 이 사마리아라고 하는 것은 구약시대 남과 북이 갈라지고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곳이 사마리아입니다. 북왕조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이 비씨 칠백이십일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하게 되죠. 남유다만 남겨두고 북이스라엘이 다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멸망을 하니까 이 앗수르라고 한 나라가 굉장히 잔인한 민족이어서 북이스라엘을 민족 말살 펴게 됩니다. 그래서 지도자와 어떤 귀인들, 귀족들을 다 다른 곳으로 이주시키고 다른 타 민족의 사람들을 북이스라엘 지역에다가 살도록 끌어와서 거기에 정착을 시킵니다. 자, 그러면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혼혈민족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에 반해서 남유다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하죠. 포로로 잡혀갔습니다만 혼혈민족이 되지는 않습니다. 순수한 유대인의 민족을 유지하게 되죠. 자, 그리고 나서 칠십 년 포로 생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포로가 귀환하게 됩니다. 돌아와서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힘을 합쳐서 나라를 재건하게 됩니다. 그렇게 재건할 때 남유다 백성들이 한참 성벽을 재건하는데 북쪽에 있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자기들도 예루살렘을 재건하는데 돕겠다라고 손을 내밉니다. 그런데 남유다 사람들이 당신들은 혼혈민족 아니냐, 당신은 유대인 아니다 라고 매몰차게 거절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거절을 당하니까 손을 내민 사람도 민망하고 그 마음속에 원수와 같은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도 이스라엘 남유다 사람들을 싫어하게 되고 서로 원수가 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남유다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볼 때 개와 돼지를 보듯이 그렇게 보았고, 사마리아 사람들도 유대 사람들을 보기에 앙숙으로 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유대인들이 죄인 취급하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보다는 사마리아 사람 한 일이 더 옳은 일이고 또 누가 이웃을 사랑한 자인가 라고 하는 것이 분명히 깨달을 수 있는 비유를 예수님께서 주신 겁니다. 여러분, 이 비유를 통해서 이웃이 누구인지를 알려주고 계시고 또 율법사의 잘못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우선 거의 죽게 된 사람의 이웃이 누굽니까? 누가 참 이웃이 됐습니까? 사마리아 사람이 이웃이 됐죠. 만약 사마리아 사람이 그냥 지나갔다면 그 사람은 죽었을 겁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이 도와줘서 그 강도 만난 사람이 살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 강도 만난 사람은 유대인일까요? 사마리아인일까요? 어떤 사람일 것, 어떤 사람일 것 같습니까? 유대인일까요? 사마리아인일까요?
만약에 사마리아인이었다라고 한다면 예수님께서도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의 관계를 알았기 때문에 반드시 사마리아 사람이다라고 말씀하셨을 겁니다. 근데 그 말이 없다라고 한다면 유대인인 거죠. 유대인이 거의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거의 죽게 된 유대인을 제사장, 레위인이 그냥 지나칩니다. 그들이 그냥 지나쳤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 있죠. 제사장과 레위인들도 유대인입니다. 같은 유대인이죠. 같은 민족이고 서로 생각할 때는 그들이 나의 이웃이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입니다. 당연히 서로 도와야 되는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제사장과 레위인이 그냥 지나칩니다. 이걸 뭘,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너희들이 같은 민족이다라고 얘기하고 서로 이웃이다라고 얘기했던 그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이웃이 되어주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강도 만난 유대인의 이웃이 누가 되었느냐? 사마리아 사람이 그 유대인을 도와줬다라고 하는 거죠. 사마리아 사람들은 말씀드렸다시피 유대인들이 죄인 취급하는 사람들입니다. 멸시하고 천시하는 사람, 상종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얼마나 사마리아 사람을 싫어했던지 오늘 본문에서 율법사가 예수님께서 누가 참된 이웃이냐라고 물으니까 사마리아 사람이다라고 하는 말을 입에 꺼내기도 싫어서 제 생각에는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라고 대답을 할 정도로 사마리아 사람을 싫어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유대, 사마리아 사람이 유대인의 이웃이 되어줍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사마리아 사람이 유대인의 이웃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웃이라고 하는 것은 종교적인 것으로 제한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민족인가 아닌가는 내 이웃이 될 수 있는가 없는가와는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이 비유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정한 나의 이웃은 누구인가? 나의 이웃이 누구인가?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데, 이웃의 범위라고 하는 것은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결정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율법은 이웃을 누가 정했죠? 내가 정했죠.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 이웃으로 한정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이웃을 누구로 말씀하시는가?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모든 사람이 다 나의 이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민족, 종교, 피부색, 언어, 성별과 상관없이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모든 사람이 우리의 이웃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이웃의 범위보다 훨씬 더 넓은, 넓게 이웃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도 생각을 해보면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 우리의 이웃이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건데, 우리가 그 모든 사람의 필요를 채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채울 수 있어요, 여러분? 채울 수 없습니다. 채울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는 거죠. 사람이 아무리 사랑을 하려고 해도 사랑을 베풀 대상이 너무 많으면 그 모든 사람들을 사랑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우리 주변에 가까운 사람도 내 몸처럼 사랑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도움이 필요로 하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내가 그들을 도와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할 수가 없는 거죠. 내 능력의 범위를 벗어나는 겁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뜻은 사람은 율법을 지킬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율법사에게도 마찬가지로 너가 내 이웃을 사랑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자랑하듯 얘기하고 있지만 너는 그럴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통해서 알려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이 어디 어떤 질문에서 시작되었죠? 이 비유가 어떤 질문에서 시작되었는가 한번 앞에 있는 본문, 처음에 있었던 본문 한번 보세요. 어떤 질문으로 이 이야기가 시작됐습니까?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한 질문으로 시작이 됐죠. 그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 뭡니까? 그 대답은 율법으로는 된다고요? 안 된다고요? 율법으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는 거죠. 예수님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의 말씀 보시면 그리스도로 인도하는 초등교사, 그러니까 몽학교사라고, 어, 몽학선생이라고 되어 있죠. 예전 성경에는 몽학선생으로 되어 있고 오늘날 우리 성경에는 초등교사로 되어 있습니다. 이 몽학선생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 시대에 주인의 자녀가 여섯 살 때부터 약 열여섯 살 때까지 함께 같이 붙어 있으면서 그 자녀가 자녀를 잘 가르치고 어떤 것을 행해야 되는지를 옆에서 가르치는 교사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용어를 율법에 적용시켜서 율법은 사람이 죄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은혜가 필요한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죠. 율법에 또 다른 기능이 있습니다. 사람에게 죄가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에 율법이 없다라고 한다면 내가 죄를 짓는지 안 짓는지를 모른다라고 하는 거죠. 로마서 칠 장 칠 절의 말씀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율법이 없었다면 탐심이라고 하는 것이 죄다라고 하는 것을 모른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 안에 탐심이 있는데 율법이 그 죄다라고 그거를 한정시켜 놓지 않으면 그냥 자연스러운 나의 마음이다라고 해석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율법이 탐심이 죄다라고 알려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율법이지 율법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율법사는 나는 율법을 잘 지키고 있고 그래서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고 자랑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는 율법사의 잘못을 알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 있죠. 구원은 뭐로 구원을 받습니까? 율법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으로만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매일 헷갈리는 게 바로 이겁니다. 말로는 내가 예수님 믿어서 구원 얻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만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혹시 성도님은 오늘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라고 물으면 대답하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왜 못 간다고 생각하십니까? 물으면 제가 죄를 많이 지어서 못 간다고, 제가 성실하게 예수를 믿지 못해서 못 갈 것 같다고, 또 내 마음이 아직 확신이 없어서 구원받지 못할 것 같다고, 그렇게 온갖 이유를 대면서 구원받지 못할 것 같다고 얘기합니다. 말로는 예수님 믿어서 구원받는다라고 얘기하는데 대답은 나의 행위를 보면서 구원받지 못할 것 같다라고 대답합니다. 이게 맞는 얘기입니까? 우리가 행위가 상관없이 내가 예수를 믿고 있다라고 한다면 혹시 내가 죄인이다 할지라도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구원의 방법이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다, 이 진리를 마음속에 잘 간직하게 되길 바랍니다. 입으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확신을 가지고 내가 구원을 얻습니다. 내가 예수님 믿음으로 구원 얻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우리 밀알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찾아온 율법사. 율법사는 좋은 뜻으로 왔습니까? 아니면 악한 뜻으로 왔습니까? 악한 뜻으로 왔잖아요. 예수님을 꼬투리 잡으려고 지금 이 사람이 온 겁니다. 예수님의 대답을 듣고 흠을 잡아서 끌어내리려고 찾아온 겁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율법사도 사랑하셔서 그 율법사가 듣고 깨닫게 하시려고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들고 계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비유를 듣고 깨닫고 돌이키라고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어떻게 하든지 깨닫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흠잡으려고 왔던 율법사도 사랑하시는데 우리를 얼마나 더 사랑하시겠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혹시 잘못한 것이 있으면 너 그거 잘못했다 라고 어떤 상황을 통해서, 어떤 말씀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알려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알려주는 방법이 한 가지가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사람을 통해서 알려주시기도 하죠. 내 가족이나 친지나 친구나 또 목회자나 같이 신앙생활하는 성도를 통해서 알려주십니다. 또 사람마다 겪는 독특한 환경 속에서 생각하게 하시고 또 분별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가장 흔한 방법, 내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가장 흔한 방법이 고난과 역경의 방법입니다. 고난을 당하면 사람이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누구인가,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생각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들도 인생을 돌아보시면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알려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느낄 때가 있을 겁니다. 특별한 하나님의 간섭하심으로 내 생각으로 가득 찼던 나의 생각을 깨뜨려 주시고 영적으로 새로운 틀을, 영적인 틀을, 틀을 깨고 새로운 영적 세계를 맞이하게 하는 사건들, 그런 사건들이 아마 있었을 겁니다. 저도 생각해 보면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어떤 영적인 단계를 한 단계 넘어가게 하시고 넘어가게 하시고 했던 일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신학에 대해서 생각했던 때가 있습니다. 제가 서울신학대학교를 졸업하고 미국으로 이제 유학을 가서 몇 학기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설교학 과목을 제가 들었습니다. 설교학을 듣는데 설교학 교수님이 숙제를 내주시는데 미국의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이 설교를 신학적으로 비판해라, 신학적으로 비평해라 라고 하는 숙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나름 열심히 듣고 어, 이 설교가 어, 어떤 설교, 무엇이 잘못됐고 무엇이 잘못, 잘했는지를 신학적으로 비평을 해서 제출 기한에 맞춰서 냈습니다. 미국 사람도 이 제출 기한을 넘어서면 안 받습니다. 그래서 제출 기한에 맞춰가지고 제가 숙제를 냈죠. 그 다음 주에 페이퍼를 돌려주시는데 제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아무리 찍어도 빵점은 안 맞았거든요. 그런데 영 점이 맞아요. 영 점. 인생 처음으로 빵점을 맞아봤어요. 그러면서 코멘트를 달아주시는데 너의 비평에는 신학이 없다 라는 말씀을 주신 겁니다. 제가 그 코멘트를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과연 내 신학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걸 생각하게 되고 그때부터 내 신학을 만들어야 되겠다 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신학 공부를 다시 시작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그 이후로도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말씀의 소중함을 알려주시려고 뭐 신학교 때도 그랬지만 유학할 때 성경 공부 잘 인도하시는 목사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 목사님과 함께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을 통해서 성경 공부의 중요성을 알게 됐죠. 또 시간이 흘러서 제가 기도가 약하다라고 하는 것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몰아넣으십니다. 그리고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있도록 또 응답의 은혜도 주시고 그러면서 기도가 재미있는 것이다, 영적으로 필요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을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여러분, 저만 그렇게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여러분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사람을 붙여주시고 상황과 여건을 붙여주시고 어떤 고난 가운데 몰아넣으시면서 우리가 갇혀있는 그 틀을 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만약에 그런 환경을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 도전을 거부하거나 또 변화하기를 거부하면 스스로 깨닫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현상 유지하게 되는 거죠. 그 단계를 넘어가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도 율법사가 오늘 비유의 말씀을 듣고 깨달았다 라고 한다면 영생이 오직 예수님으로부터 온다라고 알았다면 이 율법사도 아마 구원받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 비유를 듣고도 깨닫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영생이 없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맞는 여러 가지 환경을 주시고 깨닫게 하실 때 우리에게 그 깨닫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한 그 모든 환경과 여건 가운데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실, 깨닫게, 깨닫게 하실 때 내가 그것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깨달을 수 있는 분별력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깨닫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죠. 기회를 줘도 그 기회를 못 잡는다라고 한다면 인생을 허비하게 되고 낭비하게 됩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영생을 놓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기다, 기회를 주실 때 그 기회에 깨닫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둘 깨닫게 될 때 우리의 영적인 세계가 이전에 보지 못했던 것을 보게 되고 깨닫게 되고 다른 세계가 보이고 더 깊은 영적인 세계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 밀알교회 성도들 모두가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 가운데 깨닫는 은혜가 있게 되길 바라고, 그래서 이전보다 더 깊은 영적인 성숙이 있게 되길 바라고, 매일 영적인 어린아이와 같이 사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어른이 되고 또 영적으로 성숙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